인사.
인사?
아, 저,
어떻게 인사해? <laughs>
갑니다. 갑니다.
우와. 아, 아! 이 대 영. 아, 야, 잠시만, 이거 뛰다! 아, 이겼다! 이 대 일. 왜, 잠시만! 아, 왜 웃어? 아, 아니.
뭘 걸까요? 공튀기기 내기.
여기 주변에 뭐 있어?
음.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그러면, 그럼 밥 쏘기?
밥속이?
아, 그거는 그러면은 좀 이따 배드민턴으로 진짜 하고, 밥 먹을 때 음료수?
어. 밥 먹을 때 음료수? 아, 사이다 이런 거.
어, 어.
좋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해서
아.
이 안에서만 이렇게 하면 되죠. 이긴 사람이 먼저?
가위바위보. <laughs>
도전!
세 번, 세 번, 세 번. 어, 떨려, 떨려, 떨려. 도전!
하나, 둘,
아! 야! 어? 이겼어! 와, 잠시만! 아니, 왜. 아니.
자, 이 라운드, 빠밤. 둘.
둘!
<laughs>
도전!
하나, 둘, 셋, 넷, 네 개. 와, 우리 진짜 못한다. 어떡해? 삼 라운드 시작.
하나.
하나. 왜 이렇게 안 되지?
그니까 도전!
하나.
어?
어! 와, 하나 차이로 졌어.
와!
개 짜증나.
아, 너무 못한다. 너무, 너무 못합니다.
와, 이게 더 짜증나.
<laughs> 너무 못한다. <laughs> 이렇게.
끝. 다음 내기. 와, 머리 묶은 거 보소.
다음, 뭐, 머리 묶었어.
씨.
<laughs> 저녁 내기. 배드민턴 규칙 설명해드릴까요? <laughs>
근데 몇 라운드 할 거죠?
어,
그러면 이 라운드로 십 점 먼저 내기.
어,
그리고 듀스 있고.
그래요. <laughs>
좋았어. 가자.
Round one.
아, 예! 일 점!
어, 쳤어. 아.
아하! 와!
어, 라인 아웃 얘야.
이런 점수 다 깨진 거야?
당연하지.
들어갔어!
예.
오!
예! 사, 이.
와! 아!
사, 이, 사, 이. 어, 오이. 오이 맛있다, 오이.
아!
예.
아!
사, 어, 끝. 일 라운드.
아, 왜 안 돼?
Round two.
오, 오. 어, 들어갔어! 저기 나무에 맞았는데. 들어갔어. 나갔습니다, 나갔어. 여기.
아, 인정.
아!
와우.
아!
예.
어? 아니, 바람.
어, 예.
아!
갑니다. 마지막!
어.
끝!
어, 이거 뭐야?
저녁이다. 저녁이다.
아니, 근데 이게 굉장히 휘어졌다고. <laughs> 응.
하하. 아싸, 저녁.
<laughs>
좋았어. 이겼어.
졌어요.
이해야.
밥을 못 먹, 뭘, 뭘까요? 밥 회의.
돈가스 파는 데에서 뭐 제육도 팔고 별거 별거 다 팔고
음. 맛있었던데. 냉면집.
냉면 줄 서서 먹는 냉면집 있어.
맛있겠다.
돈가스랑.
어, 너무 좋은데? 좋은데? 와, 여기로 갈까요?
거기로 냉면 먹으러 가자요.
<laughs> 호원, 맛, 호원 냉면으로. 내가 사는 냉면. <laughs> 아이씨.
승리의 꿀맛. <laughs> 어, 어, 와, 손을 씻으시네.
아.
이게 뭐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와.
와, 맛있었다.
와.
맛있다, 맛있다.
진, 와, 제 돈으로 먹었더니 더 맛있네요.
예. 어, 아, 콜라 값은 줄게요.
아, <laughs> 그렇습니다.
사이다 값. 이천 원 보내드릴게요.
예, 천 원입니다. 천 원.
아, 천 원인가요? 다음에 또, 예, 좋아요.
내기 하시죠. <laughs>